서현은 천구백구십일 년 유월 이십팔 일생 대한민국의 훌륭한 가수라고 생각한다. 팔 인조 아이돌 걸그룹 소녀시대와 유닛 소녀시대 태티서의 멤버, 그룹 내에서 리드 보컬을 담당하고 있다. 수영, 윤아와 더불어 소녀시대 멤버들 중 연기 활동이 가장 활발한 멤버. 오래전부터 드라마 조연으로 꾸준히 출연해왔으며 현재는 준수한 연기력으로 호평을 받아 주 연극 배우로 발돋움해 귀추가 주목되고 있다. 기믹으로는 막내 온탑, 바른 생활, 고구마, 연기, 청순함 등이 있다. 이천이 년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지하철에서 길거리 캐스팅되었다. 본인이 직접 밝힌 캐스팅 비화에 따르면 어느 날 지하철에서 사촌들이랑 함께 있었는데 한 낯선 여자가 자신을 계속 쳐다보고 있었고 겁이 났던 나머지 다른 칸으로 옮겼는데도 계속 봤다고 한다. 그러다가 목적지에 도착했고 지하철에서 내렸는데 같은 칸에 있던 그 여자가 급히 달려와 자신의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명함 한 장을 건네면서 부모님께 이 명함을 보여드리면 무슨 회사인지 아실 수도 있으니까 연락해달라고 요청했다고 한다. 그 후 다양한 경험이 될 수 있으니 한번 시도해보라는 부모님의 권유로 오디션을 보게 되었고 한 번에 통과하였다. 물론 길거리 캐스팅이라도 오디션을 봐야 했기에 이때 자신은 오디션으로 동료를 불러서 합격했다고 한다. 춤으로는 발레, 참고로 캐스팅 전까지 서현의 장래 희망은 피아니스트였으며 진로를 위해 사촌들과 함께 미국 유학을 준비 중이었다고 한다. 당시 같은 지하철에 타고 있었던 사촌들은 이후에 모두 유학을 갔고 자신은 한국을 시작하였다. 칠 세에 데뷔, 천구백구십일 년생으로 멤버 중 최연소 멤버, 소녀시대가 전성기를 맞이한 이천구 년의 유일한 고등학생이었다. 소녀시대 내에서 악기 연주에 가장 능숙한 멤버다. 플룻과 피아노를 전공하시고 과거 피아노 학원을 운영하셨던 어머니 덕분에 어렸을 때부터 쉽게 피아노를 접하고 배울 기회가 많았으며 그 결과 상당한 연주 실력을 갖추고 있다. 데뷔 후에는 방송, 콘서트 등에서 피아노 연주를 하는 모습을 가끔씩 선보였다. 우결 촬영 당시 접했던 기타도 꾸준히 연습하는지 방송, 콘서트 등에서 꾸준히 기타 치며 노래하는 무대를 갖고 있다. 이천십칠 년에 개최한 솔로 콘서트에서도 서른두 곡 중 삼에서 사 곡 기타를 치면서 불렀다. 같은 팀 멤버인 수영과 함께 상당히 실력을 가지고 있다. 해외 진출을 염두에 두고 연습생 시절부터 에스엠 내에서 꾸준하게 레슨을 받아왔다. 뿐만 아니라 혼자서 계속 꾸준하게 일화 책을 보면서 이것저것 찾아보고 물어보면서 익혔다고 한다. 주위 사람들이 갑자기 일어 공부를 왜 그렇게 열심히 하느냐? 는 물음에 본인의 말로는 배워두면 좋을 것 같아서 해외 활동을 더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서 라고 답을 했다고 한다. 팬사인회나 콘서트를 다녀온 일본 팬들의 말로는 일본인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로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추었다고 한다. 일본어 관련 영상 이 덕분에 일본 아레나 투어 당시에도 수영과 둘이서 일본어로 말하면서 토크타임을 이끌어가는 역할을 담당하였다. 뿐만 아니라 이천십구 년 일본 도쿄와 오사카에서 열린 서현의 단독 팬미팅에서는 통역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대화 가능한 범위 내에서 거의 대부분 일본어로 이야기하였다. 좋아하는 음식은 한식류, 과일류, 떡, 쌀과자, 콩, 건강에 좋은 지만 최근에는 어떤 것도 잘 먹는 것 같다. 이천십오 년 생일 파티 때 햄버거를 비롯한 패스트푸드는 물론이고 피자, 치킨, 컵라면, 삼각김밥 등 안 먹을 것 같았지만 다 잘 먹는다고 말했다. 다만 돼지 껍데기, 족발, 곱창 같은 것들은 못 먹는다고 한다. 주류는 배 막걸리를 좋아한다. 이천십육 년 생일 파티에서는 이슬 톡톡도 좋아한다고 밝혔고 이천십칠 년 립스틱 프린스에서 빈번하게는 안 먹지만 마실